자, 삼과 본문 이제 마무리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 바로 볼게요.
Hurricane.
자, 이번 단어는 hurricane이라는 단어네요.
The word hurricane comes from the Spanish word huracán, which originates from the name of a Mayan god.
어, 자, 단어 허리케인이라는 단어는 comes from 유래했습니다. 스페인 단어인 후라칸이라는 단어에서요. 자, 컴마 which 계속 등장하네요. 그리고 그것은 originate는 뭐 기원하다. 어디서부터 이제 나왔다는 이야기죠. 자, 어디서부터 나왔냐면은 이름에서 기원이 됐습니다. 마야가 신에게서 기원이 되었습니다.
In the Mayan creation myth, Huracan is the weather god of wind, storm, and fire, and he is one of the three gods who created humans.
자, 마야의 creation, 창조 신화에서 그 마야 문명이 만들어진 신화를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로 치면은 뭐 단군 신화 정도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마야 창조 신화에서 후라칸이라는 신은 weather god, 날씨의 신이래요. 어떤 날씨의 신이냐? 바람, 폭풍, 그리고 불의 신. 그리고요, 그는 one of 플러스 복수명사 뭐뭐 중에 하나라는 뜻이죠. 여기 복수가 나왔네요. 세 명의 신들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관계대명사로 한 번 더 설명. 인간을 창조한 세 명의 신 중 한 명이었습니다.
However, the first humans angered the gods, so Huracan caused a great flood.
하지만 첫 번째 인간들은요, anger, 화나게 하다. 그 신들을 화나게 했고, 그래서 후라칸은 cause, 유발하다, 뭐 뭐가 나오게 하다, 생기게 하다라는 뜻이죠. 엄청난 flood, 홍수를 불게 했습니다.
The first Spanish contact with the Mayan civilization was in fifteen seventeen.
자, 첫 번째 그 스페인 사람들의 contact, 접촉이죠. 누구와의 접촉? 마야 문명과의 첫 번째 접촉은 천오백십칠 년이었습니다.
Spanish explorers who were passing through the Caribbean experienced a hurricane and picked up the word for it from the people in the area.
아, 엄청나게 긴 문장이네요. 자, 이거를 듣기만 하면서도 바로바로 이해가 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 자, 우리 뭐 물론 그러려고 공부하는 거니까 지금은 조금 어렵더라도 차근차근 쪼개가지고 보겠습니다. 어, 스페인 explorer, 탐험가라는 뜻이고요. 스페인의 탐험가들 관계대명사로 또 설명하고 있네요. Passing through, 그 이제 헤쳐나가다라는 뜻이죠. 어디를 지나가다. 표시해볼까요? Pass through 하면은 지나가다. 그 캐리비안을 지나가던 스페인 탐험가들은요, experienced, 경험했습니다. 허리케인을요. 그리고 pick up이라는 뜻은 의미가 많은데 뭐 우리 보통 줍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고 또 야, 내가 너 픽업해 갈게. 그래서 뭐 차를 태우다라는 뜻도 있고요. 어, 또 배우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배우다라는 의미예요. 그 단어를 배웠습니다. 누구로부터? 사람들로부터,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 허리케인이라는 단어를 배웠습니다.
In English, one of the early uses of hurricane was in a play by Shakespeare in sixteen oh eight.
자, one of 다음에는 복수 명사가 오는 거 알고 계시죠? 여기 있네요. 어, 초, 그 early는 초기의, 영어로는 초기 사용이라는 명사로 사용됐네요. 초기 사용들 중 하나, 허리케인이라는 단어의 초기 사용들 중 하나는요. In a play. 자, 플레이가 연극이라 그랬죠. 셰익스피어가 쓴 연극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천육백팔 년에.
자, 허리케인의 기원까지 보았고요. 마지막입니다.
Hamburger.
자, 햄버거이네요.
The word hamburger originally comes from Hamburg, Germany's second largest city.
어, 햄버거라는 단어는요, originally, 원래 어디서 왔습니다. 함버그에서요. 이게 그 우리 표기로 하면은 함부르크인데, 어, 그 영어로는 그냥 햄버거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자, 이 도시는 무엇이냐? 요 컴마로 동격 설명으로 풀어주고 있습니다. 독일의 두 번째로 큰 도시인 함부르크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Hamburger means people or things from Hamburg in German.
자, 햄버거의 의미는 사람 또는 물건들, 햄버거에 있는 사람이나 물건들이라는 뜻입니다. 독일어로요. 여기서의 German은 독일어.
The origin of the first hamburger is not clear.
자, origin은 기원이라는 의미니까요. 첫 번째 햄버거의 기원은 not clear, 명확하지가 않다.
However, it is believed that the hamburger was invented in a small town in Texas, U S A, sometime between eighteen eighty-five and nineteen oh four.
자, it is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길었네요. 자, it is believed that 하면은 뭐뭐라고 믿어진다. 자, 뭐라고 믿어지냐면 햄버거는 invented, 발명하다라는 단어인데 원래 invent는요. 자, 앞에 비동사 있고요. 뒤에는 피피 이렇게 됐기 때문에 수동태로 발명이 되다가 되는 거죠. 발명이 되었습니다. 작은 마을에서, 텍사스 유에스에이에, 미국의. 자, 언제냐? Between A and B 하게 되면은 A랑 B 사이에가 되는 거죠. 천팔백팔십오 년과 천구백사 년 사이에 여기서 발명이 되었다고 믿어집니다.
A cook placed a Hamburg-style steak between two slices of bread, and people started to call such food a hamburger.
자, a cook, 요리사죠.
요리사가 place, 놓았습니다. 햄버거 스타일의 스테이크를요. 사이에, 뭐 사이냐면은 두 개의 빵 사이에 집어넣었고, 그리고 사람들은 시작했습니다. 부르기를 그러한 음식을 햄버거라고. 자, 요 call이라는 단어는요. 일 번, 이 번 이렇게 뒤에 두 개의 덩어리가 나오고 이를 이라고 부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음식을, 자, 여기서 또 such라는 단어는 그러한이라는 의미고요. 그러한 음식을 햄버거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삼 단원 모두 마무리되었고요. 어, 공부 열심히 하시고 저는 사 단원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